아직은 정천 15강 세트. 추억의 서버 붕어. 삽 안 했어. 치키 조심, 치키. 오케이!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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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치키 몇 초 끝나? 2초. 아, 근데 균갑을 안 썼어, 저분. 내 옆에서 나오면 안 된다, 검성. 딱 좋아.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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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두두두두두. 수면 수면. 오! 마저 수업했나보다! 연명해! 아이, 잠깐만. 아우, 다 저항한다, 다 저항한다. 이거 마저 수업했다, 정만사슬로. 어, 아닌데? 또 공치인데? 뭐야? 왜 수면화살이랑 올가미 화살 저항했지? 아, 나 캔디 안 빨았구나. 적중 캔디. 따끔 따끔. 안돼! 아! 아하, 맙소사. 아, 스왑했네, 이씨. 야, 좀 전에 사슬 봤다, 좀 전에. 야, 이씨, 마저 사슬, 역시. 저항 날 리가 없지. 이번에 방방삽인가? 마저 스왑했어요. 좀 전에 자세히 보기 했는데 사슬 입었다가 판금으로 스왑했어요. 역시 생저항이 난리가 없지, 수면. 간다! 따끔합니다. 간다! 띵띵띵띵띵띵. 족쇄. 다시 공눈. 하나, 둘, 셋. 두두두두두두. 사슬 입었죠? 이거 마저 사슬. 마저 셋. 정만은 아니고 그냥 마저 사슬이네. 따끔 따끔. 아이고, 맵이 너무 좁아. 돌 수가 없네. 타이틀 있나? 타이틀? 타이틀. 발빠른. 피 한번 싹 빼고.
피 한번 빼놓고 빼놓고. 죽일 수 있겠다. 이거 죽일 수 있겠다. 좋아 좋아 좋아. 좋습니다. 점수가 14,000점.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쓰면 더. 어? 피했어? 오이씨. 님이 오셔야 돼요. 중덧 흑덧 침묵. 흑덧 저항했다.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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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가자! 맞딜 가자! 아! 마저 입고 달려오셔서 흑덧이 저항났네. 침묵이랑 중덧은 들어가는데. 아니 아니, 가면 안돼, 가면 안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검성은 딸피 때가 더 무서워. 생자가 27초. 형님이 오세요. 형님, 검성 형님. 생자 15초. 이거 가는 척 한번 해볼까? 가는 척. 하나 둘 셋 가는 척. 간파 씨야 빨아야지. 간파 빨았다. <laughs> 안 가요 구라야. 아! 실명. 흑덧 가자! 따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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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꼼. 아이고, 마지막 맵은 좀 넓은 맵 나와야 되는데. 이번 판은 내 판이네. 이번 판은 800점 차이라서. 근데 충에 30초. 가자! 똥똥똥똥똥똥. 30초. 3나가 템페맵 나와야 돼. 템페맵 그 넓은 거. 1, 2가 지금 좁은 맵 나왔으니까 3나는 좀 큰 거 나와야 됩니다. 풀도핑 해주고. 7초. 오케이, 좋아. 와, 충격 하나 주면서가 한 대 맞고 뚫리냐? 어허, 미친. 데미지 뭐야 이거. 어, 아파 아파 아파. 어, 아파. 날강. 아, 애매해 애매해. 간파 드셔야지 간파. 아, 맞다. 충 안 먹었지 처음에. 충격 하나 주면서. 19초. 간파 돌아왔다.
아우, 떡 맞아, 씨. 염병할. <laughs> 올가미, 둔더, 침묵 다 저항났어요. 수면 저항, 올가미 저항. 아, 이거 변수 되겠다, 이거. 수면덧. 밟았다, 수면덧은. 이거 한번 빠져야겠는데? 마저라서 너무 애매해요, 마저라서. 지금. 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와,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탱커야, 결정해야 된다, 어떡하냐. 좆됐어, 좆됐어, 어떡하냐. 진짜 망했어. 4일째 못 버틸 것 같은데? 어떡하지? 와, 진짜 큰일 났네. 와, 활빵이 죽겠어. 족사모가 들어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중덧, 흑덧. 아, 존나 애매하네. 어떡하냐. 18초. 18초, 18초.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경로. 5초, 4초. <laughs> 맞아서 안 들어가, 도트가. 아. 와, 씨. <laughs> 개무섭네.